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진주햄에서 나온 줄줄이 비엔나 오리지널이라고 되어 있고요. 케찹에 꼭 찍어 먹으면 더 좋다고 되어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제품인데 상당히 큰 제품이죠. 750g 짜리인데 1+1으로 저기 반값 때 구입한 제품입니다. 당류는 안 들어가 있고요. 나트륨이 한 11%인데 31회 제공량이야. <laughs> 자, 양이 좀 무게가 750g은 상당히 묵직합니다. 거기다 하나 더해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했는데, 자, 칼집을 내서 하면 더 맛있게 되어 있고, 야채 및 베이컨을 이용한 꼬치구이로도 좋다고 되어 있고요. 뭐 비엔나 야채 초밥 이러고 야채 <laughs> 이런 것도 만들었나? 자, 핫도그, 미니 핫도그도 만들어 드실 수 있고 다양하게 드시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, 자, 어떤 건지 한번 뜯어서 먹어볼까요? 날로 한번 먹어보고 전자레인지도 먹어보고요. 자, 아무래도 저기 불에다 해서 먹는 게 아주 일반적인 가장 작은 사이즈의 줄줄이 비엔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맛은 뭐 그렇게 뭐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닙니다. 아무래도 좀 양은 많고 좀 저렴한 느낌인데, 하여튼 뭐 구워서 먹어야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지요. 자, 조리를 해갖고 왔는데요. 요건 그냥 물에다가 살짝 데친 거고, 요거는 저기 후라이팬에다가 데친 건데, 자, 문어식으로 그냥 가위로 잘랐습니다. 귀찮아서. <laughs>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물에 데친 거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그냥 먹는 것보다 낫긴 한데, 역시나 고급의 맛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위로 잘라가지고 한 건데, 그냥 먹어봅시다. 조금 탱글하긴 한데, 이 자체가 조금 뭐라 그럴까, 고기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네요. 햄이. 예, 그런 거 감안하셔서 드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냥 뭐 저렴하게 뭐 비엔나 소시지 좀 양 많은 걸로 반찬 같은 거 만드시기에 좋은 정도 제품일 것 같고요. 자, 케첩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되어 있는데 케첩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? 케첩 먹으니까 좀 상큼한 맛으로도 좋은 것 같고, 그래도 <laughs> 조금 맛은 조금 그 밀가루 느낌 그런 게 좀 살짝 나기도 하고요. 그 요즘 햄값이 좀 비싸긴 비싸죠. 아무래도 뭐 고급 그 돼지고기 많이 들어가고 그럴수록 좀 비싸기도 하는 것 같은데, 좀 다른 걸 많이 섞다 보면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제품이니까 기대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